야, 그리고 내일은 진짜 많이 바뀐대. 내일은 그 유희왕이 완전 바뀐대요. 트로이베어 인어랑 그 다음에 흑드라곤이라고 불려왔던 그 전설의 카드 나 한 번도 못 써봤거든? 진령 거망은 뭐하는 애인지 모르겠어. 얘도 왜 금지였지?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정용급 파워 같아. 틀딱들. 뭐 다 푼댄 이유가 있겠죠. 진룡 거망 마스터피는 왜 금지야? 이 카드를 암의 표시를 어드밴 소환할 경우 몬스터 대신에 자신 필드의 지속 함정을 릴리즈한다. 공통효과. 이 카드는 어드밴 소환을 위해 릴리즈한 카드의 종류의 효과를 받지 않는다. 아, 무난하네 그냥. 어드밴 소환에 이 카드가 존재할 경우 한 턴에 한번 자신 묘지에서 지속마법 함정을 제외하고 이 카드의 필드 카드 한 장 대상 파괴한다. 그 정도인가? 지금은 나와도 되겠는데? 옛날엔 태산이었겠네. 내성 있으니까. 그리고 전투로도 파괴할 수 있어. 3000도 아니야. 이때 당시에는 아, 이게 어떻게 치우지 이걸? 두 장 먹잖아. 보통 몬스터랑 마법 먹겠죠. 대체포 거망이 뭐예요? 대체포로 내가 가져온다고? 대대적 체포작전은 아는데 대대적 체포작전이 왜요? 아, 대체포를 써서 상대 몬스터랑 대체포를 먹고 이게 나온다고? 그래서 몬스터 함정? 옛날엔 개셌음. 지금은 너무 느려. 한 턴 세트해야 돼. 요새 센 덱들은 그냥 한 턴에 뿔뿔 나오는데 이미 1000배의 뒤짐. 그죠? 풀어도 돼. 슬슬 풀려도 되지 않냐라는 의견이 많이 나오고 했는데 많은 유저들이 석방되어도 환경에 별 영향을 못 미치겠다라고 판단될 정도로 12기는 파워 인플레에서 많이 밀려난 상태다. 내가 말했지. 정용급. 너넨 정용급이다. 대체포 공업도 이미 마음의 변화가 에라타 조치 없이 풀려난 판국이라 거마에겐 함정 내성 하나 얹어주는 거 말고는 별 의미가 없다. 마법과 함정 내성을 얻으면 세트한 함정 카드를 파괴한 순간 뚫을 방법이 없으는 구기와 달리 무한 범용이 범용으로 있고 3000에 못 미치는 타점은 전투로 돌파하기 쉬우며 이스코로 소환들은 소환 난이도를 감외하면 퓨어리 미만이다. 동감입니다. 예. 금제 해제까지의 여정도 있어. 화려한 활성 달리 TCG에서는 계속 무제한이다. 증지가 금지다 보니 후속 전개가 막힌 아나콘을 사용한 저점보다 자기 기믹으로 전개를 타는 게 이득이다. 드래곤 금지 원흉 베르데 아나콘다가 이후에도 퓨전 디네스티 등 다른 걸로 써먹다가 4월에 금지되면서 드래곤이 풀리더라도 만능 용병은 할 수 없다.
SNS에선 지금 무죄로 풀린 5명을 임펠다운의 오로성이라고 하더라.
<laughs> 아, 오로성이에요? <laughs> 높은 소환 난이도는 낙인 융합이 제한으로 그나마 있어서 간편한 소환 가능하다. 뭐야, 얘 낙인 융합으로 나와요? 낙인 융합으로 알버스 낙윤과 불붕이를 덤핑해 신험용 루벨리온, 이래서 심형용 효과로 블랙 메이션과 알버스는 간단하게 튀어나온다. 근데 이거 하느니 그냥 빙드라곤 뽑는 게 나을 것 같은데? 호감을 넣어야 돼? 얘 개호감이잖아. 그러나 전작 낙인 덱 자체에서는 심형 쓰면 퍼미션 코스까지 포함해 두 장의 패가 요구되는데 패 소모가 너무 극심한 탓에 낙인에는 어울리지 않는다. 봐봐, 블랙 매지션이라는 <laughs> 불순물까지. 불매 취급 요새 이래요. 예. 이 효과는 효과로 안 터지며 양쪽 플레이어는 이 카드를 효과를 대상할 수 없다. 이건 좋아. 1번은 좋아. Main phase 상대 필드 몬스터 한 장 파괴. 해자네. 자, 상대 필드 카드가 아니야. 몬스터만 파괴 가능해. 한 턴에 한 번 카드 효과 발동해서 패 한 장 벌려. 이건 개세네. <laughs> 3번이 좀, 예. 3번이 좀 역겹네요. 몬스터 효과가 아니고 그냥 효과 발동하면 패버리고 무효 파괴. 도끼맨이 고르곤가? 야끼맨 대상임. 야, 그럼 나오면 치우긴 어렵네. 일적의 정상화. 아, 그렇네. 요새 일적 많지?
꽃드라군, 띠드라군, 흰드라군 별명을 붙인 원조 카드가 내일 진짜 온다니 로망 유저는 매우 기대 중.
나도 좀 기대 중이에요. 근데 실망할 것 같아. 아, 이런 비슷한 사건이 있었어. 정룡 사태. 정룡들 나올 때도 끝났다. 마듀에 놈들이 온다. 근데 얘네도 그러지 않을까. 이브리스 없어서 별로임. 아, 원래 이브리스로 사악했구나. 이 카드가 링크 소환에 성공했을 때 패 한 장 버리고 발동한다. 1번 안 쓰겠네. 이게 왜 금지야? 1번이 메인입니다. 아, 원래는 이브리스가 트로이메어야? 디스트로이메어. <laughs> 최근에 마듀 대회에서도 얘로 쇼에서 금지 갔잖아. 얘가 악의 축이야. 그럼 얘 풀려도 뭐 그 정도겠네? 유일하게 트로이메어 몬스터 뭐야? 트로이메어 이너 2회 못 쓰잖아. 링크 1인데 어떻게 써? 얘는 범부입니다. 못생겼는데? 공격력 1300. 자코잖아. 링크 소환의 성공했으니까 패버리고 발동한다. 이 효과 발동 시 상호 링크 상태였을 때 한 장 드로우. 자신은 통상 소환에도 한 번만 링크 앞이 되는 자신 필드 패에서 몬스터 한 장 일방 소환. 이게 센 건가? 일소권 한 번 더 준다는 게. 근데 요새는 이게 정신나간 효과인가? 평범한 효과로 보이네. 요새 파워스 그런지. 형 특수도 하고 파키. 봐봐, 얘가 금지가 아니라 파키세팔로를 그 제한이나 금지 때려 빨리. 이노도 억울하게 당했네. 이브리스가 악녀인데 얘도 착한 고블린이네요. 파키를 없애. TCG 최초로 금지가 된 링크다. 공교롭게도 이 카드가 금지 올랐을 때 고블린 슬레이어가 방영했던 터라 고블린 슬레이어가 죽였다라는 드립도 했다. <laughs> 개체수 증가효과가 가진 스프라이트 깐프가 링크 2 몬스터로 활약했으며 금지되었다. 마듀는 엘프 왜 살아있냐? 아, 얘도 금지 좀요. 이놈이 더 사기예요. 고블린은 호루스 같은 거라 생각해야 됩니다. 전 딕들을 위한 일반 소환권 추가. 일반 소환권이 중요한 애들이 있잖아. 데몬 스미스 애들 뭐 금제 맞고 오겠지. 걔들이 멀쩡하게 오겠어? 크샤 애들도 금제 맞고 왔는데. 그냥 성잔의 신자 이브? 얘 왜 금지였죠? 자신 필드에 성잔 튜닝할 수 있다. 아, 이건 1번 안 쓰겠고. 싱크로 소환했을 때 성유물을 가져옵니다. 그 정도인가? 아, 하리파이브 때문에 강제적으로. 하리파이브 없으면 뭐 상관없겠네. 크리스트론 하리파이브의 2번 효과로 특수소환이 가능하다. 얘가 악의 축이네. 얘는 풀리면 안 되겠다. 드래고닉 D. 저게 뭐지? 이게 제한해서 무제한이 돼. 그런다고 쓸까? 필드에 진룡 공수 올려. 이 카드가 필드존에 존재하는 한 한 번 전투로 안 죽음. 3번이 핵심이네요. 옛날 카드인데 1, 2, 3이 있어. 개셌다는 거죠. 한 턴에 한 번 자신 패필드 카드 골라 파괴하고 덱에서 진룡을 가져온다. 서치. 만능 서치. 공룡들이 이걸로 알겜.
<laughs> 공룡족 부흥 1등 공신. 공룡덱에서 소스로 다 썼구나. 좀 석방이다. 오늘 오로송, 유희왕의 오로송을 알아봤습니다. 고블린만 범용적이고 나머지는 좀...
하지만 확실한 건 범부가 되어서도 12시에서 흑드라군 떨어지면 oh shit 외치게 될 거라는 거임.
드라곤 마법족 마을. 이 녀석 마법사인가? 용기사인데? 전사가 아니야? 용기사라며! 왜 법사야 이거? 아니 누가 뭐 전사가 맞는 거 아니야 이게? 생긴 것도 전사인데 이게 왜 법사임? 법족 마을에 얘 세워두면 이겼네? 얘 죽이기도 어려워. 효과를 한번 맞고 마법을 못 쓰는 상태에서 얘를 뚫어야 돼? 포용이 안 돼. 어떻게 뚫어요? 티폰이요. 근데 티폰을 못 꺼낼 수도 있어요. 엑스트라 덱에서 두 번 이상 나와야지 내 몬스터를 사용해서 티폰으로 얹을 수가 있는데 얘가 그냥 뿅 나오면은, 아니 아나콘다 안 거치면 어떡해. 흑마술의 비유로 뿅 나와. 그럼 끝이야 게임. 아나콘다 안 거쳐도 되잖아. 불매덱은 안 거쳐요. 뚫을 수가 없어. 죽어야 돼. 까! 근데 좀 가능성이 낮다. 법족마을 서치하려면 서치를 할 수 있게 해야 되는 카드를 쓰려면은 엑스트라 덱에서 두 장 이상 나와야 돼. 그러면 티폰 나와서 꺼져 한다. 현실적으로 막 엄청 세진 않네요. 범부였네. 금지 카드 중에서 보니까 풀릴 애들이 좀 많은 것 같아. 좀 야타까마귀처럼 그냥 네임드 이름값, 그 광대 버기 같은 거지. 예, 저는 그리 생각합니다. 광대 버기 같은 애들이 있어. 그냥 이름값 높고 좀 약한 애들. 임펠타운의 오로성임. <laughs> 왜 이렇게 약해 보이지? 금지 5인방 풀렸는데 이분은 진짜 하리파이브 때문에 억울하게 갔다. 진짜 제일 불쌍해. 연좌제로 갔다가 지금 풀렸어요. 임펠다운 오로성 무죄. 무죄입니다. 풀려나십시오.